불교 중흥을 위한 삼보사찰 천리순례 재가 대중을 위한 공통의복이 마련됐습니다. 5조 가사를 간소화한 복장으로 불교 전통에도 부합해 순례 대중의 신심을 한층 더 높이고 있습니다. 조계종이 천주교 성지순례길 사업을 재검토하겠다는 광주시 결정에 다행스럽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정부와 지자체에는 종교 편향 행적이 방보되지 않도록 제도 개선을 요구했습니다. 영화 나랏말싸미 기획보도 6번째 순서입니다. 토크멘터리 한글 4부작의 마지막에서 영화 나랏말싸미의 역사 왜곡 논란을 진단하며 한글 창제에 불교의 역할을 되새겼습니다. 법보종찰 해인사가 개산 1219주년을 맞아 장경판전 앞에서 대장경 인경본 포쇄 행사를 열었습니다. 인경책이 123년 만에 밖으로 나와 습기를 제거하고 부식과 충해를 방지했습니다. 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위해 불교 등 3대 종교 지도자들이 모였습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월행 스님은 사회적 경제가 자비와 나눔을 실천하는 부처님 가르침과 다르지 않다고 강조했습니다. 봉선사 범어 연구소장 현진 스님이 산스크리트어 원본 금강경을 바탕으로 한문과 비교 분석한 책을 발간했습니다. 현진 스님은 원전 그대로를 전하는 작업에 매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8일 금요일 BTN 뉴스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올해 삼보사찰 천리순례는 지난해 자비순례와 조금 다른 재가자들의 문화가 생겼습니다. 바로 재가 대중을 위한 공통의복이 마련됐다는 건데요. 5조 가사를 간소화한 복장으로 불교 전통에도 부합해 순례 대중의 신심을 한층 더 높이고 있습니다. 윤호섭 기자가 보도합니다.
불교 중흥과 국난 극복을 염원하는 순례자들이 순천 송광사에서 장대한 걸음을 뗀 지 일주일. 무려 천리라는 기나긴 순례길 가운데 가장 험난한 구간으로 꼽혔던 지리산을 무사히 넘어 경상남도에 도달했습니다. 오르내리는 고갯길을 지나 이제 하루 30km의 순례길을 걷고 있는 순례단에는 지난해와 조금 다른 문화가 형성됐습니다. 바로 순례기간 우바새, 우바이들의 마음가짐을 다잡아줄 통일된 복식이 생긴 겁니다. 지난해 자비순례 당시 스님들은 대가사를 수하며 불교의 상징성을 드러냈지만 재가자들은 서로 옷차림이 달라 아쉽다는 의견을 반영했습니다. 그러자 함께 순례하는 재가 대중도 스님들처럼 보다 굳건한 신심으로 걸음을 옮기는 분위기가 자연스레 만들어졌습니다.
다른 분들이 또 대중들이 보기에도 이 사람들이 불교 신도로서 열심히 걷고 있구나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차분하게 걸을 수 있을 것 같고 그 과정에서 불교 중흥에 대한 염원을 더 키울 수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부처님 앞에도 이렇게 모시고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것 같아가지고 흐트러지지 않는다고 하나 그런 것도 있고요. 참 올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작년에는 이제 뭐 한 해가 이렇게 지나갈수록 달라지는 부분이겠지만 마음가짐에 있어서는 이 가사를 소화한 게 진짜 너무 좋습니다.
재가자를 위한 천리순례 복식은 오조가사를 보다 간소하게 변형한 낙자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보다는 일본 불교에서 더 많이 사용하는 복식이지만 오래전부터 불교 의복 가운데 하나로 편의성을 높인 오조가사입니다. 지난해 자비순례를 마치고 재가자 공통 복식의 필요성을 제기한 법원 스님은 직접 낙자를 기획하고 제안해 이번 순례에 도입했습니다. 외부적으로는 자신이 불교도라는 것을 누구나 알게 하고 내부적으로는 자신의 불심을 드높이는 방편으로 활용하자는 취지입니다.
이번에 한 번만 사용하고 말 것이 아니라 앞으로도 또 다른 순례를 가든지 아니면 일상생활 속에서 이제 종교 활동을 한다든지 신앙생활을 할 때 이 순례 가사를 활용해서 본인의 어떤 신심을 고취시키는.
삼보의 의미와 가치를 찾아가는 삼보사찰 천리순례. 순례 대중은 단순히 성지를 참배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조금씩 스스로 자신의 마음자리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BTN 뉴스 윤호섭입니다.
조계종이 천주교 성지순례길 사업을 재검토하겠다는 광주시 결정에 다행스럽다는 입장과 사업이 바르게 진행될 수 있도록 광주시에 협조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정부와 지자체에는 종교 편향 행정이 반복되지 않도록 상황 파악과 제도 개선을 요구했습니다. 이은하 기자입니다.
천주교 성지순례길 조성 계획을 재검토하고 사과의 뜻을 전한 광주시 결정에 조계종이 다행스럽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조계종은 어제 입장문을 통해 호국불교의 상징인 남한산성과 불교계가 운영해온 나눔의 집, 천진암 등을 천주교 성지순례길로 호도한 데 대해 사과와 해명을 요구하는 동시에 사업 전면 백지화를 촉구했고 두 차례 면담 등으로 종단 입장을 전달했다며 그간의 경과를 설명했습니다. 이에 광주시가 공식 사과와 물의를 일으킨 사업의 명칭 사용을 중단하는 등 사업 재검토 입장과 불교계와 협의를 통한 사업 추진 내용을 담아 지난 5일 사과 공문을 보내왔다고 밝혔습니다. 조계종 사회부장 원경 스님은 광주시의 이런 결정을 다행스럽게 생각한다며 사업이 바르게 진행될 수 있도록 광주시에 협조하겠다는 뜻도 전했습니다.
명칭 부적절성에 사과를 해왔습니다. 이에 대해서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종단은 광주시와 긴밀한 협의를 통해서 민족의 역사와 우수한 전통문화 콘텐츠가 바르게 해석되고 활용할 수 있도록
조계종은 이번 사태를 계기로 다종교 사회인 대한민국에서 공공기관의 종교 편향적 정책이 일으키는 소모적인 국민 갈등을 확인했다며 재발 방지 대책을 요구했습니다.
편향된 정책을 배제하고 다종교의 사람들을 공정하게 아우를 수 있는 정책이 필요하고.
현황을 파악하고 감시할 기구 마련과 종교 편향 정책을 원천적으로 방지할 법체계 마련을 정부와 지자체 차원에서 진행하라는 겁니다. 조계종은 이런 요구가 반영될 때까지 종단 차원의 노력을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관련 영상을 제작해 방영하는 등 7년 전부터 천진암 천주교 성역화의 문제의식을 가져온 BTN은 천진암을 포함해 향후 성지순례길 관련 광주시의 이행 경과를 추적 보도하고 종단과도 협력해 지속적으로 대응할 예정입니다. BTN 뉴스 이은하입니다.
조계종 중앙종회가 오는 11월 2일 정기회를 열고 내년 예산안을 논의합니다. 다음 달 2일부터 15일 회기로 열릴 제222회 정기회는 내년 중앙종무기관 세입세출 예산안 승인을 주요 안건으로 종법 개정안과 초심호계위원, 소청심사위원, 중앙선거관리위원 선출 등 인사안 등이 상정될 예정입니다. 중앙종회 사무처는 이 같은 내용으로 다음 주 222회 정기회 소집 공고를 낼 예정입니다. 영화 나랏말싸미 기획보도 6번째 순서입니다. 토크멘터리 한글 4부작의 마지막에서 영화 나랏말싸미의 역사 왜곡 논란을 진단했습니다. 대표적인 논란 요소를 짚으며 영화의 의미와 한글 창제의 불교의 역할을 되새겼습니다. 최준호 기자입니다.
영화 나랏말싸미는 다양한 역사 왜곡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관객들은 훈민정음을 신미대사가 창제한 것처럼 표현된 전개와 왕에게 무례한 스님과 신하들의 태도 등 일반적인 상식과 맞지 않다며 왜곡을 주장했습니다. 조철현 감독은 세종대왕이 주도해 훈민정음을 창제한 것으로 표현하려고 했으며 신미대사가 주도한 것으로 비춰지는 것은 오해라고 밝혔습니다.
세종대왕께서 갖추고 계신
왕에 대한 태도도 의도적으로 그렇게 기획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작업을 하기 위해서 신분과 뭐 여러 가지 것을 다 접어놓고 당당하게 인간 대 인간으로서 일하는 사람으로서 대할 수 있는 것이야말로 세종대왕께서 갖추고 계신 가장 위대한 어떤 모습이 아닌가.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오히려 그렇게 했습니다. 말하는데.
토크멘터리에서 영화에서 나타난 여러 가지 왜곡 논란 쟁점에 대해 하나씩 점검했습니다.
결정체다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거는 한국 사람뿐만
한글 보급에 불교가 기여한 것이 사실이냐는 논란에 대해선 훈민정음 해례본과 석보상절의 서문 등을 예로 들며 근거를 제시했습니다.
고려시대의 사람들이 조선이라는 나라가 됐다고 해서 고려시대의 마인드가 아니라는 건 아니지 않을까. 그렇다면 불교가 너무나 자연스럽고 너무나 그 편한 옷처럼 그 입기 좋은 그런 그 형식이었기 때문에 불교가 지대한 문자 보급에 기여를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외에도 세종의 불심, 언해본과 해례본에 관련된 논란 등도 함께 다뤄졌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김혜신 평론가는 훈민정음과 팔만대장경을 조명하는 색다른 시도를 한 나랏말싸미가 의미 있는 작업이라고 평했습니다.
어떤 진짜 복합적인 고도의 그 문화예술 콘텐츠들을 종합해 놓은 결정체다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거는 한국 사람뿐만이 아니라 진짜 인류의 하나의 진짜 중요한 유산이 되는 거기 때문에 조철현 감독님께서 정말 어려운 <laughs> 작업을 해서 비판을 많이 듣고 있지만 진짜 근데 정말 의미 있는 작업을 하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영화 나랏말싸미에 대한 왜곡 논란을 하나하나 짚어본 토크멘터리 한글 마지막 편은 내일 영화 나랏말싸미 방영 직전인 오전 7시 30분과 오후 7시에 방송됩니다. BTN 뉴스 최준호입니다.
세종과 신미.
법보종찰 해인사가 대장경 인경본 포세 행사를 열었습니다. 1270권의 인경책이 123년 만에 밖으로 나오게 된 건데요. 팔만대장경 인경책의 습기를 제거하고 부식과 충해를 방지했습니다. 현장에 안홍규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팔만대장경 인경책이 해인사 장경판전 앞 마당에서 빛을 쬐고 있습니다. 인경책 앞에서 스님들이 손수 한 장 한 장 책장을 넘기며 바람에 말립니다. 해인사 수다라장 다락에 보관된 대장경 인경책 1270책이 123년 만에 밖으로 나온 겁니다. 법보종찰 해인사가 개산 1219주년을 맞아 어제 장경판전 앞에서 대장경 인경본 포세 행사를 열었습니다.
인쇄본이 팔만대장경의 책으로 보관되어 있는데 그것이 해인사 수다라장 중앙통로에 그 다락 위에 모셔져 있습니다. 이 인경본 책들은 몇 년에 한 번씩 이 책을 꺼내서 포쇄라는 그런 의식을 합니다. 거풍한다, 바람을 쐰다는 그런 의미로 포쇄를 합니다.
이날 해인사 방장 원각대종사, 조계종 전계대화상 무관대종사, 주지 현응 스님 등이 참석해 인경책 감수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대장경 인경책 포쇄가 갖는 의미는 남다릅니다. 지난 1898년 대장경 인경 당시 대장경판의 보존 상태를 확인하고 향후 사찰이 보관 중인 인경책과 불교 전적의 보존 방향을 제시한 데 의미가 있습니다.
비로자나 부처님의 광명이 이 세상을 다 밝혀서 누구나 다 조금 더 이렇게 어두운 곳이 없도록 그렇게 다 밝혀줬으면 하는 그런 의미에서 아마 비로자나 부처님의 광명이 이 경전에 쐬듯이 그런 의미로서 모든 사람들에게 부처님의 자비광명이 다 두루하기를.
인경책 포쇄에 참여한 신도들은 정성을 담아 인경책을 들며 신심을 다잡았습니다.
이게 체험하는 게 너무너무 감격스럽고 감사하고 책만 치는 것만 해 드는 것만 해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오랜 세월 이어온 전통 문화이자 습기를 제거해 부식과 충해를 막은 선조들의 지혜가 담긴 포쇄. 천년의 세월을 지켜온 해인사가 불교 전적의 보존 방향을 제시하는 뜻깊은 시간이 됐습니다. BTN 뉴스 안홍규입니다.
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위해 불교, 개신교, 천주교 3대 종교 지도자들이 모였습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은 사회적 경제가 상생을 위한 공동체라며 자비와 나눔을 실천하는 부처님 가르침과 다르지 않다고 강조했습니다. 이효진 기자입니다.
불교, 개신교, 천주교 지도자들이 사회적 경제성장과 활성화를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7일째를 맞이한 사회적 경제와 함께하는 3대 종교 공동행사입니다. 올해는 모두를 위한 경제, 나눔, 또 하나의 섬김을 주제로 천주교가 주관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코로나19로 심해진 사회적 불평등을 해소하기 위해 사회적 기업과 함께 나눔을 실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사회적 경제는 생존을 위한 무한 경쟁이 아닌 상생을 위한 공동체입니다. 이는 자비와 나눔을 실천하는 부처님의 가르침.
기업들이 만들어내는 이 다양한 사회적 가치를 세상에 알리고 더 많은 이들이 착한 소비에 동참할 수 있도록.
우리 종교인들은 코로나19 위기가 가져오는 상실의 고통 속에서 문명사적 전환을 이끄는 마중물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날 지난 7월부터 90일 동안 진행된 각 종교별 나눔운동 바이소셜 모나섬 캠페인의 진행 과정을 살폈습니다. 코로나19 위기 속 착한 소비를 장려해 사회적 기업에 더 많은 나눔을 이끌었는데 불교계 기업은 3곳이 참여했습니다. 그중 담마협동조합이 종교 최고 지도자상을 수상했습니다. 캠페인 참여 기업 외에도 사회적 경제 가치를 우수하게 창출해낸 불교계 기업 스쿨 프린팅그룹은 장관상을 수상했습니다. 조계종 사업부장 주혜 스님은 드러나지 않은 사회적 기업을 발굴하고 참여 기업을 확대해 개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세심하게 해서 참여 기업도 여러 군데 좀 더 섭외를 하고 이렇게 해서 그렇게 준비를 할 그런 계획입니다.
사회적 경제와 함께하는 3대 종교 공동행사, 내년 행사는 불교계에서 주최할 예정입니다. BTN 뉴스 이효진입니다.
조계종의 소의경전 금강경이죠. 그동안 우리가 접한 금강경은 처음 기록된 산스크리트어본이 아닌 한문으로 옮긴 한역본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봉선사 범어연구소장 현진 스님이 최근 산스크리트어 원본 금강경을 바탕으로 한문 금강경과 비교 분석한 책을 냈습니다. 정준호 기자입니다.
현진 스님의 책 산스크리트 금강경 역해는 산스크리트 원본 금강경과 금강경 한문본을 비교 분석한 완역본입니다. 산스크리트어를 먼저 번역한 후 한역본과 일일이 대조해 용어와 표현의 차이를 살폈습니다. 그동안 국내 불자들이 접해온 금강경은 산스크리트어 금강경을 한문으로 한역한 것이 대부분입니다. 현진 스님은 언어를 번역하는 과정에서 각 나라의 문화와 정서가 그대로 반영이 될 수밖에 없다고 주장합니다. 이에 산스크리트어 번역 과정에서 생긴 누락과 오역을 바로잡고 한역 당시 삽입될 수밖에 없었던 중국적 사고와 문화는 걷어냈으며 인도 사상과 문화적 배경에 관한 풍부한 설명을 더했습니다.
한문은 어떻게 보면은 중국인의 시각으로서 불교의 경전을 바라보는 그런 시각이 한국 사람으로서 그런 시각이 열리는 거고, 산스크리트 본을 본다면은 부처님의 나라인 인도인의 시각으로서 그 나라의 언어로서 금강경을 보는 것이기 때문에 부처님의 의도와 조금이라도 더 가까운 그런 시각이 열리기 때문에.
현진 스님은 인도에서 8년간 산스크리트어와 빨리어를 수학하고 귀국해 관련 연구 모임을 이끌며 2500여 년 전 부처님의 가르침 원음을 전하는 데 주력해왔습니다.
그 결실로 탄생한 산스크리트 금강경 역해는 산스크리트어와 한문이 남아있는 기록을 한글로 풀이해 설명하고 그 안에 담긴 의미를 풀어냈습니다. 현진 스님은 원본이라고 할 수 있는 산스크리트어 본은 동투르키스탄과 길기트 등에서 일부 필사본이 발견됐고 1990년대 바미안에서 비교적 완전본에 가까운 필사본이 발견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콘츠라는 학자에 의해서 막스 밀러 본과 그리고 그 이후에 나온 동투르키스탄 사본, 길기트 사본 이런 게 총망라되어서 정리되어 있는 것. 이게 바로 지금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금강경 산스크리트 본 원본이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진 스님은 언어를 번역하는 과정에서 각 나라의 문화와 정서가 그대로 반영이 될 수밖에 없다며 부처님의 가르침이 담긴 원전 그대로의 내용을 한국의 불자들에게 전하는 작업에 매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BTN 뉴스 정준호입니다.
코로나19로 수행에 어려움을 겪는 동남아시아 불교 국가 사찰을 위해 로터스월드가 자비의 손길을 전했습니다. 불교계 국제구호단체인 로터스월드가 지난달 13일부터 30일까지 미얀마와 라오스 사찰 4곳을 대상으로 쌀 220포대와 라면 200박스, 채소 100kg 등 생필품과 식료품을 전달했습니다. 로터스월드는 지난 6월부터 전국 비구니회와 함께 캄보디아, 미얀마, 라오스 사찰 긴급지원 캠페인을 벌이고 있으며 지금까지 4차례에 걸쳐 총 28개 사찰을 지원하고 수혜 인원은 4,700명을 넘어섰습니다. 후원을 희망하는 사찰과 불자는 로터스월드 사무국으로 문의하거나 후원 계좌를 통해 동참할 수 있습니다. 종교법인 신묘엔 총본산에서 세계 평화와 인류 행복을 기원하는 제등 호마공 대법회가 봉행됐습니다. 신묘엔 총본산은 지난 3일 일본 혼슈 야마나시현에 위치한 신묘엔 야마나시 별원에서 전통 밀교의식인 제등 호마공 대법회를 봉행하며 코로나19로 고통받는 전 세계 모든 이들의 행복과 평안을 기원했습니다. 이토 신소 원주는 국경, 언어, 종교 등의 경계를 초월해 일체의 평등을 위해 노력하는 신묘 공덕으로 인류가 구제되고 모든 이들의 마음속에 부처님의 자비심이 가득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제등 호마공 법회는 신묘엔 런던 지부에서 처음 봉행된 후 세계 각지에서 매년 진행되고 있습니다.
금요일 7시 BTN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